안녕하세요. 만호방입니다. 오늘은 무명 입엽성의 황산반 두 촉에 신화가 한 개 아주 예쁘게 발현되는 중입니다. 길이는 9.5에 잎폭은 0.7입니다. 무명입니다. 아직 미개화이고 꽃도 기대가 아주 되는 난입니다. 후육의 입엽성이어서 꽃이 아주 예쁜 산반화로 개화할 수 있는 난입니다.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. 무명이고 미개화이므로 종자로 한번 배양하셔도 아주 기쁨을 줄 수 있는 난이기도 합니다. 멋집니다. 감사합니다.